이십일 세기 초반, 즉 이천이십이 년을 살고 있는 우리는 무척 바쁘게 살고 있습니다. 인류역사상 최고의 문명의 이기를 누리고 있는 것은 의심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이 땅에서의 한평생의 삶이 풍요롭기 위해서 정치, 경제, 사회, 문화, 교육, 예능, 체육계 등등 여러 분야에서 온갖 계획과 노력의 땀을 흘리고 있습니다. 개인의 삶의 질을 향상시키기 위해서, 가정을 잘 꾸려보기 위해서, 또한 사회복지의 향상을 위해서, 그리고 무엇보다도 긴 수명을 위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모든 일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 한 가지 질문이 있습니다. 만일 여러분이 사업이 번창하고 좋은 집을 마련하고 사회에서 존경받는 인물이 되고 남아 돌아갈 정도의 돈을 벌고 일백세를 거뜬히 살아갈 수 있는 건강을 얻었다고 가정해 보십시다. 그렇다면 여러분은 만족하실 수 있으시겠습니까? 그렇게 되는 것으로 여러분의 존재의 의미가 확실해졌다고 보십니까? 아닙니다. 아직도 부족한 것이 있습니다. 일찍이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사람의 생명이 그 소유에 넉넉한 데 있지 아니하니라. 누가복음 십이 장 십오 절입니다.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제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마가복음 팔 장 삼십육 절 말씀입니다. 오늘날 우리는 백세 시대, 백세 시대, 백세 시대를 입버릇처럼 노래하고 있는데 우리가 백 세를 살고 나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아니, 이백 세 시대를 산다고 치십시다. 그러면 이백 년이 지나고 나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그러니까 단순한 생명의 연장은 별다른 큰 의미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인간에게는 이런 것들보다 더 중요한 것들이 있는데 이 땅의 물질적인 것들은 일시적인 겁니다. 우리 인간은 본능적으로 형이하학적인 것으로 채워질 수 없고 우리 인간은 어떤 불멸의 그 무엇을 동경합니다. 옛날에 욥이라고 하는 사람은 사람이 죽으면 어찌 다시 살리까 라고 질문하였습니다. 그러니까 인간이 기대하는 것은 유한한 이 세상에서 잘 먹고 잘 사는 것만으로 부족하고 영원한 불멸의 그 무엇, 그 무엇을 기대하는데 과연 인간은 그것을 얻을 수 있겠습니까?
나라고 하는 존재의 이유가 무엇입니까? 나는 어디에서 와서 이 세상을 살다가 어디로 가는 겁니까? 인간의 생명에 있어서, 인간의 삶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예수님께서는 먼저 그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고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에서 말씀하셨는데, 사람이 이 모든 것, 이 세상에서의 삶, 이 세상의 생명 그 자체보다 더 중요한, 더 가치 있는 그 무엇이 있습니다. 분명히 사람은 한결같이 그 삶 속에서 슬픔과 고독을 느낍니다. 실망을 느낍니다. 능력의 한계를 느낍니다. 불가항력을 경험합니다. 만일 이 시간 우리가 우리의 삶 속에서 어떤 능력의 한계성을 느낀다면 바로 우리는 인간의 생명 그 자체보다 더 값어치 있는 그 무엇, 즉 인생의 목적과 목표에 더욱더 커다란 의미를 부여할 그 어떤 우주적인 영원한 필요를 부여받은 겁니다. 인간의 욕망은 부어도 부어도 채워지지 않는 밑빠진 항아리와 같습니다. 인간의 욕망은, 이게 인간의 욕망이라고 그래요. 그러면 한 반 차면 만족하겠습니까? 밑이 없다니까요. 밑이 없어. 아무리 많이 부어도 반 이하로 차는 듯 하다가 금세 새버립니다. 그죠? 이게 사람의 마음이고, 여기에 꽉 차야 만족이 있다, 이렇게 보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시간에 심각하게 생각해 봐야 될 것은 만족하는 마음을 가지고 살고, 그러니까 내가 이 텅 빈 마음이 꽉 찼다라고 가상하지 말고 실제로 차야 되는데, 그래야 완전한 만족이죠. 그죠? 근데 이게 찰 수가 없다니까. 생각 한번 해보시라고. 그러니까 물을 여기다 부었는단 말입니다. 부어넣어. 그러니까 부어도 부어도 차지를 않아. 그러니까 만족이 없습니다. 이해하시겠죠? 그런데 이 항아리를, 밑바닥을, 밑바닥을 먼저 메꿔야 되겠죠. 예를 들면 메꾸는 정도가 아니라 스프링클러, 가 장착이 돼서 여기서 물이 계속 나온다면 어떻게 됩니까? 이게 달라지죠. 그래서 이게 넘쳐난다는 얘기예요. 밖으로. 그러니까 이러한 마음을 행복 추구라고 그러십시다. 행복을 추구하려고 그러면은 자꾸 물을 길어다가 넣어야 돼. 그렇죠? 그런데 이게 채워지지가 않아요. 왜? 밑이 빠졌기 때문에. 그런데 밑을 메꾸면서 물이 나오는 스프링클러가 분수가 장착이 된다면 여기서 나오는 거니까 차고 넘치겠지요. 물이 차고 넘치는 거예요. 기쁨을 추구하는 거예요. 기쁨 추구. 그러니까 행복을 추구할 권리가 다 있어, 누구한테나. 그건 세상적인 거예요. Happy. 그러니까 happy는 I'm happy 라기보다는 you make me happy예요. 그 얘기는 내가 자꾸 무엇인가를 갖다가 집어넣어서 마음의 항아리를 채우기 위해서 자꾸 무엇인가를, 그러니까 물을 계속 마신다고 보시면 돼. 그러면 기쁨을 추구하는 거는 스프링클러를 장착해서 물이 넘쳐나는 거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 joy라고 그래요. Happy는 이 세상의 노력으로 좀 얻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joy는 그렇지가 않아요. Joy는 성령의 열매로서 얻어지는 것이지 이 세상에는 joy가 없어요. 그러니까 내가 좋은 옷을 샀거나 좋은 집을 샀거나 좋은 직장을 가졌을 때 happy한 것은 joy가 아니라고. 왜냐하면 그게 없어지면 직장을 잃거나 옷이 낡아지거나 좋은 음식을 샀는데 다 먹어버렸거나 그러면은 이 happy가 끝나. 또 happy하기 위해서 무엇인가를 또 수입해야 돼. 그렇죠? 그러니까 만족을 수입하는 것이 happy고, 아예 만족이 장착이 되어서 만족을 수출하는 것, 내보내는 것이 joy란 말이에요. 근데 이거는 사도 바울에 의하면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 중에 두 번째 열매입니다. 성령에 의해서 주어지는 겁니다. 왜? 성령은 우리 마음속에 스프링클러를 장착하는 것 같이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는 넘쳐나는 샘물과 같은 것이 성령이시거든. 그러면 성령을 내 마음속에 모시고 사는 것은 넘쳐나는 기쁨을 수출하는 마음이 되는 거고, 이 세상에서 이 세상의 어떤 수단과 방법이나 노력으로 행복을 추구하는 것은 밑빠진 독에 물 붓기니까 채워도 채워도 채워지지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바로 인간의 마음의 필요를 채우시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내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그랬거든요. 예수님이 길이고 진리고 생명이신데 예수님을 모시면 모든 길이 열리고 진리가 그 마음속에 자리 잡고 생명이 자리 잡는 거예요. 그 생명은 일시적인 유한한 생명이 아니라 무한한 영원한 생명, 영생이죠, 영생. 그러니까 집어넣어서 만족하기를 원하는 태도하고 마음속에서 넘쳐나는 거하고는 얘기가 다르죠. 자, 요한복음 십 장 십 절에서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세상에 오신 목적은 그냥 죄의 문제를, 유한한 이 세상의 생명을 영생으로 보장하고 이 세상에서 만족할 수 있는 그것을 위해서 오셨는데, 그냥 만족을 유지하는 것이 아니고 풍성하게, 풍성하게, 그 얘기는 무슨 얘기예요? 넘치게 해주시기 위해서 오신 목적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크리스찬이 됐다, 기독교인이 됐다, 예수를 믿는다, 구원받았다, 그 얘기는 풍성함을 누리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그런데 성경에 보면 우리가 이 세상에서 주님께로부터 얻을 수 있는 팔복이 있어요. 팔복. 마태복음 오 장 일 절 이하에 나오는 산상수훈의 팔복이 아니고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팔복입니다. 오늘은 이거를 우리가 생각을 해야 돼요. 이 세상에서 예수를 믿음으로써 죄 용서 받았다. 죄 용서 받았겠지. 아, 뭐 기도를 하면 뭐 된다 그러면 나는 믿음이 부족해서 그건 뭐 잘 안 되지만은 어떻게 물에 빠진 상태에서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그저 간신히 간신히 어떻게 연명해 나가는 처지에 있는 분들이 꽤 많습니다, 사실은. 그런데 아니에요.
풍성한 생명의 가치를 가져야 돼요. 예, 첫 번째로 복음을 통한 죄의 용서를 얻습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고 죄 없는 사람이 없어요. 모든 사람이 죄인입니다. 그런데 복음을 통해서 죄의 용서를 받습니다. 복음이라고 하는 것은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삼 절로 사 절에 나와 있는 말씀처럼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장사 지낸 바 되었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났다고 하는 역사적인 사실입니다. 이게 복음이에요. 우리가 복음, 복음, 복음 그러는데 나머지는 다 부수적인 것이고, 복음의 메인, 진짜 배기 복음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구약의 예언대로 이 세상에 오셔서 우리를 위하여, 우리 죄를 위하여, 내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장사되시고 부활하셨다는 겁니다. 이게 복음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죄인이니까 내가 죽어야 되는데 예수님께서 내 대신 죽으셨으니까 이 복음을 믿고 죄에서 돌이켜서 죄악된 세상에서 살아가다가 마음을 고쳐먹고 주님을 향해서 돌아서는 것을 얘기하는 거예요. 사도행전 이 장 삼십팔 절 삼십구 절에 보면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 사함을 얻어라. 그리하면 성령을 선물로 받으리니 이 약속은 너희와 너희 자녀와 모든 먼데 사람 곧 우리 주 하나님이 얼마든지 부르시는 자들에게 하신 약속이라 그랬어요. 그런데 그 약속이 지금까지 변경된 적이 없어. 그러니까 오늘날 이십일 세기를 살고 있는 여러분과 저한테도 해당이 되는 겁니다. 이 죄의 용서는 단순히 피상적으로 용서를 받았거니 하는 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 형벌을, 내 죄의 대가를 죽음으로 치러주셨기 때문에 그 사실을 믿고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장사와 부활과 연합하는 세례를 통해서 죄 용서함을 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죄인이 의인이 된 거예요. 사형수가 무죄 석방이 된 거예요. 영적으로 죄에 갇혀있던 우리가 해방된 겁니다. 영적으로 자유자가 되었으니까 이 세상에 부모님으로부터 태어나서 얻은 육신의 생명은 그대로 있지만 영원한 생명이 주어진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에 순종한 사람은 육신은 죽어도 다시 살 것이고, 이 세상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은 죽어도 죽지 않는 영원한 생명을 얻은 겁니다. 육신은 죽지만 다시 죽지 아니하는 몸으로 살 것이고, 영혼은 죽지 아니하는 불멸의 영생을 얻은 겁니다. 그러니까 그 얘기는 무슨 얘기예요? 내 마음에 만족의 물이 새고 있는 밑바닥을 메꿔버리고 스프링클러를 장착하는 거예요. 왜? 죄 용서를 받은 사람은 성령을 받으니까. 밑이 빠진 항아리가 밑이 메꿔지면서 성령께서 자리 잡고 계시니까 지금은 물을 부어 넣든 부어 넣지 못하든 상관없이 안에서 만족이 넘쳐나니까. 그러니까 성령님과 동행하는 삶과 성령님 없이 살아가는 마음이 이렇게 차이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단 내 마음에 밑빠진 항아리가 메꿔지고, 메꿔지는 것뿐만 아니라 거기 속에 성령님을 통해서 만족의 스프링클러가 장착이 됐다. 그러면 그걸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두 번째로 하나님께서는 의인된 그리스도인의 기도를 들으십니다. 베드로전서 삼 장 십이 절에 보면 주의 눈은 의인을 향하시고 그의 귀는 저의 간구에 기울이시되 주의 낯은 악행하는 자를 향하시느니라. 자, 주님께서 크리스찬 된 여러분과 저의 기도에 귀를 기울여 들으시는 거예요. 세 번째로 하나님께서는 친히 우리를 시험하시지는 않습니다. 야고보서 일 장 십삼 절 사람이 시험받을 때에 내가 하나님께 시험받는다 하지 말지니 하나님은 악에게 시험을 받지도 아니하시고 친히 아무도 시험하지 아니하시느니라. 사람은 자신의 욕심에 끌려 스스로 시험에 빠져드는 것이지만 야고보서 일 장 십사 절 오직 각 사람이 시험을 받는 것은 자기 욕심에 끌려 미혹됨이니, 그렇다 손치더라도 하나님께서는 오직 감당할 시험만 허락하시고 시험 당할 때 답도 주시는 것이다. 고린도전서 십 장 십삼 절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에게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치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야고보서 일 장 삼 절로 팔 절 보세요. 이는 너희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을 너희가 앎이라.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 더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오직 믿음으로 구하고 조금 더 의심하지 말라. 의심하는 자는 마치 바람에 밀려 요동하는 바다 물결 같으니 이런 사람은 무엇이든지 주께 얻기를 생각하지 말라. 두 마음을 품어 모든 일에 정함이 없는 자로다.
자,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우리의 욕심 때문에 빠지는 시험을 말리시지 않고 그냥 놔두셔요. 우리의 잘못이지. 내 잘못으로 내가 시험에 빠졌지만, 그렇지만 피할 수 있는 길도 주시고 피할 수 있는 지혜를 구하면 주신다는 거예요. 구하면 주시는 거예요. 이거를 분명히 해야 됩니다. 구하지 않는 자에게 주시는 건 아니에요. 구해야 주시는 거예요. 구하시기 바랍니다. 네 번째로 예수님께서는 모든 일에 우리와 한결같이 시험을 받으신 자로서 우리의 모든 문제를 아시고 우리의 연약함을 체휼하신다 그랬어요. 히브리서 사 장 십오 절 십육 절입니다. 체휼한다. 그 얘기는 동정한다, 헤아린다, 위문한다. 우리의 마음을 아신다고, 헤아리신다고, 동정하신다고. 그러니까 도움을 얻기 위해서 은혜의 보좌로 당당하게 나가라 그랬어요. 나 같은 죄인이 내가 뭐 잘난 게 있다고 내 기도를 들어주실까? 아니에요. 내가 죄 용서함을 받은 것은 내 공로가 아니고 순전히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공로니까 예수님의 이름으로 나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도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하는 거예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구하면 헤아리시고 아시고 판별하시고, 그 다음에 다섯 번째로 돌보십니다. 베드로전서 오 장 칠 절, 염려를 다 주께 맡겨버려라. 이는 저가 너희를 권고하심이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게 한자식 표현이라 좀 어려운데, 권고한다는 말은 케어한다는 얘기입니다. 돌보신다는 얘기예요. 그런데 여기 조건이 뭐예요? 염려를 주께 맡겨라. 주님께 맡기는 사람의 염려를 맡아주시지, 내가 붙잡고 있는 염려를 주님께서 억지로 빼앗아서 돌아봐 주시는 것, 해결해 주시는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염려를 주님께 맡겨버려. 우리가 걱정한다고 저처럼 머리가 없는데 머리가 막 나오고, 염려한다고 흰머리가 검어지고, 아니면 또 염려한다고 키가 한 십 센티미터씩 막 커지고 그러는 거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염려는 아무 도움이 안 돼. 염려는 주님께 맡겨. 그러면 그 염려하는 것을 주님께서 해결해 주신다 그 말입니다. 그러니까 여섯 번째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 그 얘기는 뭐예요? 하나님의 부름에 응답한 사람은 모든 것이, 모든 것은 좋은 거 나쁜 거 다 포함되는 거예요. 모든 것이 결국에는 선을 이룬다.
이해되시죠? 아니, 그런데 스프링클러가 작동이 안 돼요. 그 얘기는 지금 작동을 안 해. 스프링클러가 작동 안 하면 물이 안 나오지. 그러니까 이게 장착이 됐는데 다시 밑이 빠졌던지 걱정과 근심 때문에 가만히 생각해 보시라고. 그러니까 성령의 문제가 아니고 우리의 마음이 연약해서 염려와 근심과 걱정을 주님께 맡겨야 되는데 맡기지 못하고 예수님을 바라보고 물 위에 발을 딛고 걸었던 베드로 같이 예수님을 바라보고 나아갈 때는 물 위를 걸었는데 바람과 물결을 바라보는 순간 물속에 빠져들었잖아요. 똑같은 이치야. 그러니까 우리가 영원한 생명을 얻었지만은 육신은 바뀐 게 없잖아요. 그럼 아직 육신은 연약하거든. 그 연약함을 도와주는 분이 성령님이라고. 로마서 팔 장 이십육 절 보세요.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가 마땅히 빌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성령께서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고 혹시 우리가 연약해서 마음이 움츠러들고 기죽어 있을 때 성령께서 우리를 위해서 대신 하나님께 간구하시고 우리를 격려해 주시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성령님을 소개하실 때 보혜사, 보혜사란 말은 헬퍼라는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변호사란 뜻이 있어요. 그러니까 성령께서는 우리의 변호사시고 우리를 돕는 분이라고. 그러니까 우리가 힘들 때 성령께 도움을 요청해야 돼. 성령께서는 우리를 도우시기 위해서 항상 스탠바이하고 계시는데 우리가 성령님을 모셔드리지 않고 마음의 문 밖에 세워두는 게 문제지요. 그러니까 지금이라도 성령님을 모셔드려서 성령님의 도우심을 요청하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성령께서 도우시는 거야. 자, 성령께서 도우신다고 하는 거를 제가 이렇게 표현한 적이 있어요. 우리가 저쪽 마당에 이렇게 보면 개미들이 있어요. 개미. 개미가 바글바글해요. 개미가. 그런데 개미는 물 한 바가지만 갖다 부으면은 홍수가 나고 난리가 나죠. 그러면 한 바가지밖에 안 되는 물이지만은 개미한테는 생사가 달려 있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할 거예요? 사람이 개미를 도와주려고 하면 어떻게 해? 개미를 집어서 물에서 꺼내서 이렇게 옮겨주려고 그럴 것 같으면 내가 집을 때 개미가 죽을지도 몰라. 그렇죠? 그러면 잘 보시라고. 내가 나뭇가지를 갖다가 물이 흥건하게 젖어 있는 데를 이렇게 보고 찍 한번 그어.
그러면 물이 글리 다 빠져요. 그러면 젖어서 사경을 헤매던 개미들이 뽀송뽀송해집니다. 그러면 개미들이 죽어가다가 기적을 만난 거지. 개미들은 죽어가던 상황 속에서 해결이 돼서 지금 먹이 활동을 계속 할 수가 있어. 그런데 그 개미들이 어떻게 그런 일이 벌어졌는지 알 수 있어요? 알려고 그래도 소용이 있어요? 물론 개미들이 왜 그렇게 됐는지 알려고 그러지 못하겠지만은, 사람이 흥건히 차 있는 물을 막대기로 찍 한번 그어서 물을 빼서 개미들이 다 살아났다고 하는 사실을 개미들이 이해할 수 있겠느냐 그 말입니다. 성령님의 도우심도 마찬가지야. 성령님과 우리의 차이가 사람과 개미 차이보다 더 크면 컸지 적지 않거든. 성령께서는 어떻게 도우시냐가 중요한 게 아니야. 성령께서 도우신다는 얘기가 중요한 거고, 성령님은 어떤 분들은 뭐 성령님을 마치 무슨 뭐 그냥 조금 힘센 이웃 친구 정도로 보는데, 천만의 말씀. 성령님은 하나님의 영이고 하나님은 인간을 만드신 분이라니까요. 창조주와 창조물의 관계라니까요. 성령님께서 어떻게 우리를 도우실지는 성령님의 일이지. 내가 그 방법을 이해하고 알 수 있으면 내가 성령님하고 똑같은데 왜 성령님한테 도움을 요구합니까? 성령님한테 도움을 요구할 때는 성령님께 도움을 요구하는 것으로 성령님께서 도와서 해결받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지, 내가 성령님께서 어떻게 도우시는가 그 방법을, 그 길을 알려고 하는 것 그 자체가 불경스러운 일이지. 가만히 생각해 보시라고. 알 수도 없거니와 알려고 하는 그 자체가 잘못된 거예요. 하나님의 길과 우리의 길, 하나님의 방법과 우리의 방법, 하나님의 생각과 우리의 생각, 하나님의 능력과 우리의 힘이 견줄 수 있다고 보십니까? 그러니까 오늘날 부흥사님들이 그게 문제야. 교인들은 그냥 평범한 인간들이고 자기들은 마치 하나님과 거의 옆에서 노는, 성령님을 좌지우지할 수 있는 특별한 존재라고 착각하는 게 문제입니다. 이해되시죠? 여덟 번째로, 영원한 생명은 우리가 이 세상에 한평생이 끝날 때 그때 영생의 축복을 즐기기 시작한다는 겁니다. 계시록 십사 장 십삼 절입니다. 또 내가 들으니 하늘에서 음성이 나서 가로되 기록하라. 자금 이후로 주 안에서 죽는 자들은 복이 있도다 하심에 성령이 가라사대 그러하다 저희 수고를 그치고 쉬리니 이는 저희의 행한 일이 따름이라 하시더라. 계시록 이십일 장 사 절입니다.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씻기심에 다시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음이로라.
우리가 이 세상에 살아있을 때까지는 영적으로는 문제가 완벽하게 해결이 됐는데 육적으로는 아직 남아있어. 제한성이 남아있다는 얘기예요. 오늘날 우리가 이 세상에서 복음에 순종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의 독생자와 구세주로 믿는 것은 영원 구원이야. 영원 구원. 육신은, 육신은 그대로 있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때 죽었던 사람은 죽지 아니할 신령한 몸으로 부활하고 살아있는 사람은 변화되는 거야. 죽음을 통하지 않고 음부의 낙원에서 쉬다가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신 신령한 몸과 같이 부활하고, 예수님 오실 때 살아있던 사람은 죽음을 통하지 아니하고 transform이라고 그랬어요. 신령한 몸으로 변화돼. 그때야 비로소 영혼의 구원과 육신의 구원이 모두 완성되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께서 모든 성도들을 천상천국으로 인도하시는 거예요. 부디 이 영생의 축복을 누리면서 살아갈 수 있는 여러분과 제가 될 수 있게 되기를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합니다.